안녕하세요. 홍드레쌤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옛 이야기입니다. 호랑이와곶감. 나무가 울창한 깊은 산속에 호랑이 한 마리가 살았어. 추운 겨울 먹을 게 없자 호랑이는 먹잇감을 찾으러 마을로 내려왔지. 어슬렁 어슬렁 마을을 지나던 호랑이가 어느 집 외양간을 보고는 송아지로 몸보신이나 해볼까? 하고 입맛을 쩍쩍 다시며 집 안으로 들어섰어. 그때 방 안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오네. 옳거니 애도 있었군. 그럼 저 녀석부터 꿀꺽. <laughs> 아가 어디 아프니? 울지 마라 우리 아가. 착하지 우리 아가. 엄마가 토닥토닥 달래도 아기는 계속 울어댔어. 그만! 뚝! 자꾸 울면 망태 할아버지가 잡아간다. 그래도 아기는 으앙으앙 울어댔어. 그만! 뚝! 자꾸 울면 도깨비 온다. 그래도 아기는 쉬지 않고 울어댔지. 그만! 뚝! 자꾸 울면 달걀 귀신 온다. 그래도 아기는 으앙으앙 울어댔어. 그만! 뚝! 저기 호랑이 온다. 옳지. 진작에 내 이름을 말했어야지. 내가 얼마나 무서운데. 그런데 이게 웬일이래? 오히려 아기는 더 큰 소리로 울어대지 뭐야. 어라, 저 녀석이 호랑이가 안 무섭단 말이지. 어디 두고 보자. 네 녀석을 꼭 잡아먹어버릴 테다. 가만히 엿듣고 있던 호랑이는 화가 나서 씩씩 거렸어. 그때 엄마가 꽃감이다 꽃감 하며 아기를 달랬어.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이야? 곶감 소리에 아기가 울음을 뚝 그친 거야. 곶감? 그게 대체 어떤 놈이지? 갑자기 호랑이는 털이 쭈뼛쭈뼛 서고 다리가 후들거렸어. 여기서 우물쭈물하다가 곶감한테 걸리면 큰 코 다치겠는걸? 그래서 후다닥 외양간으로 뛰어들었지. 휴, 여기 숨어있다가 곶감이 가고 나면 나가야겠다. 그런데 그때 웬 시커먼 녀석이 외양간으로 불쑥 들어오는 거야.
어이쿠, 저놈이 곶감인가 보다. 호랑이는 눈앞이 깜깜해졌어. 게다가 그 곶감이란 녀석이 호랑이 등을 더듬더듬 만지기까지 하네. 아이고, 이제 나 꼼짝없이 죽었구나. 하지만 호랑이를 더듬은 것은 소도둑이었어. 이놈 묵직한 게 제법 큰 소인가 보군. 다른 놈은 볼 것도 없겠다. 소도둑은 호랑이인지도 모르고 호랑이 등에 훌쩍 올라탔어. 곶감이 등에 올라타자 화들짝 놀란 호랑이는 곶감을 떼어내려고 정신없이 달렸어. 어흥 거리고 달리고 또 달렸지. 어흥 소리에 소도둑도 깜짝 놀랐어. 헉, 이게 뭐야? 소가 아니라 호랑이잖아. 아이고, 나 죽었네. 소도둑은 호랑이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죽자 사자 호랑이 등에 매달렸어. 얼마나 갔을까? 소도둑이 나뭇가지에 걸려 매달리는 바람에 겨우 호랑이에게 떨어졌어. 휴, 살았다. 하마터면 호랑이 밥이 될 뻔했잖아. 소도둑은 통나무에 난 구멍 속에서 잽싸게 몸을 숨겼어. 등이 허전해진 호랑이는 그제야 한숨을 몰아쉬며 뒤도 안 보고 후다닥 달아났어. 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잖아. 한참을 달린 호랑이가 잠시 가쁜 숨을 몰아쉬려는데 나무 밑동에서 곶감을 먹던 토끼가 물었어. 호랑이님, 무슨 일로 이리 헉헉거리세요? 호랑이는 곶감에게 당한 것이 분해서 토끼에게 씩씩대며 소리쳤어. 어휴, 내가 간밤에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놈을 만나 밤새 고생해서 그렇다. 왜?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놈이요? 그래, 곶감. 곶감을 만났지. 곶감이요? 눈치 빠른 토끼는 속으로 까르르 웃었어. 그러고 나서 호랑이에게 곶감을 떼어내던 자리에 가보자고 했지. 희죽희죽 웃음이 나는 걸 간신히 참으면서 말이야. 그때 토끼가 나무구멍에 숨어 잠이 든 도둑을 발견했지 뭐야. 어, 사람이 있네. 호랑이님, 여기 사람이 있어요. 토끼는 나무 구멍을 엉덩이로 꽉 막으면서 소리쳤어. 사람이라고? 응, 안 그래도 배고파한데 잘 됐다. 어흥 소리에 깜짝 놀란 소도둑이 엉겹결에 토끼의 꼬리를 확 잡아당겼어.
토끼는 엉덩이를 빼내며 소리쳤어. 으아! 토끼 살려! 그런데 소도둑이 어찌나 세게 잡아당겼는지 토끼 꼬리가 그만 쑥 빠졌지 뭐야. 꼬리가 아픈 토끼가 그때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지금까지도 눈이 빨갛대. 그리고 꼬리도 그때부터 짧아졌다지 아마. 참, 호랑이는 토끼가 죽을 듯이 울자 곶감이 나타난 줄 알고 냅다 숲속으로 달아나 버렸대. 그 뒤로 마을에는 호랑이 한 마리 얼씬하지 않았대. 곶감을 좋아했던 아기는 무럭무럭 잘 자라서 엄마와 행복하게 살았단다.